인사해야지.
안녕. 오늘은 마지막 날.
오늘은 홍콩
또 나는 얼굴이 부었구나.
5일차 마지막 날입니다. 저희는 17시 55분 비행기여서 지금 시간 11시 5분, 한 4시간 정도 남아서 호텔에다 짐 맡겨놓고 베이크하우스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줄 많이 서면은 안 먹을 거고, 어제 밤에 다른 에그타르트 먹어보고 베이크하우스에 대한 궁금증이 더 늘어나셨죠?
맞아, 딴 데 거 먹어봤는데 너무 맛이가 없었어.
네. 저는 구룡파크 가로질러서 가보겠습니다. 가기 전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테이크아웃 해야겠다.
때려 때려.
그럼 베이크하우스로 귀기.
Go go go!
3시간밖에 없는데 이걸 1시간씩 줄 서는 건 너무 아까운 거 아닌가?
한 20분만 쓰다가
그거 뭐 20분이 안 될 거 뻔히 아는데 그 20분만 서는 건 뭐야?
1시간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왼쪽에도 있잖아, 안에. 베이크하우스 왔는데 줄이 기네요.
我们关门以前过来，最早1点半，最晚的话9点之前，9点之前。
물어봐. 내가 물어볼까?
没有限购啊，一盒一盒买就可以。
엄청 오래 기다리네. 어? 아니, 커피 있잖아. 안 먹어, 안 먹어.
You two together, right?
야.
And you can go in, have a look first. My colleague will help you later.
없습니다. 너 먼저 예약하면 1시 반에 돌아오면 됐습니까?
1시 반에 아,
아, 오케이.
최소 6개.
야. 한국말 잘하시네요. <laughs>
Thank you.
태그, 캐치, 태그.
이거 데려가면 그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야. Bye bye.
괜히 말 안 통할까 봐 엄청 쫄았는데
어때? 에그타르트 성공했어요.
성공했어요.
1시 반에서 9시 사이에만 찾으러 오면 된대요.
줄 서서 주문하고 없으면 한 2시간 정도 후에 나오니까는 찾으러 오라고 그러네.
저희는
2시간.
감사해요. 저는 그냥 포기할라 했는데 역시 먹방 유튜버
먹어야지, 먹어야지.
찌바오는 달라요.
유명한 건 먹어야지.
할 거 없이 그냥 트램 한번 타보러 센트럴로 갑니다. When green light in on insert 50에서 100 해볼게. 내가 먼저 해볼게.
근데 이거 100짜리 넣으면은 50을 거슬러 주나?
안 되겠지? 없어? Yeah, 50, 50. Yeah. 터치? 네, thank you. 저희는 센트럴역 F 출구로 나왔습니다. 뒤에 봐봐.
오늘 그거 행사하는 거 아니야? 교수님 오시나?
우리 어디지? F 나온 거지. 여기로 갈 거거든? 그냥 가네? 이쪽 가는 게 이쪽 저쪽에서 타야 되나? 왼쪽. 아, 어려워. 뭐 축제 안에 또 왔는데. 저희는 트램 타고 빅토리아 파크에 내렸습니다. 여기가 빅토리아 파크입니다. 뭐 하는 거지?
먹을 거 팔아?
여기 뭐 물을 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뜨거웠나?
그러니까 물을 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뜨거우니까 놀고.
온 김에 뭐 구경? 온구? 온 김에 구경, 온구.
온구.
선글라스 안 껴? 엄청 뜨거운데? 여긴 또 뭔데 이렇게 줄 서 있어? 입장하려고 줄 서 있는 건 아니겠지?
설마.
관상 봐주는 건가?
새해 선물 주고. 아, 부처님 오신 날. 이거 그럼 종교 행사구만. 아, 맞네. 여기 스님. 아, 우리나라 부처님 오신 날 행사도 안 가는데. 일로 가보자.
가자?
이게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도 있기는 한데, 돈으로 살 수 있는 건 그냥 공산품들, 밖에 사온 것들, 그리고 이제 살만한 것들은 다 달란테로 coupon only라고 써 있더라고요. 공원 한 바퀴 돌아러 가봐야지. 옆엔 화장실인가 보다. 아닌가? 식당이야. 저기 여기 주문 여기서 줄 서야 돼. 시원해. 몸에 붙이고 있으니까. 여기 앉을까? 안 더럽나? 응. 응. 일로 와. 여기 여기. 아, 빅토리아 파크에서 맥주 하나 하고 빅토리아 파크 옆에 있는 데서 밥 먹고 돌아가려 합니다. 그럼 식당으로 go go. 갑자기 프랑프랑을 간다고 하여 밥 먹으러 가기 전에 프랑프랑을 한번 들리러 갑니다.
수건 하나 살래?
아니? 필요 없어.
이건 얼마야?
여기 써있잖아. 25달러라고.
아니?
여기.
이거 뭔데?
이거
아, 이거 저번에도 팔았는데 저기 홍콩에서 봤는데 내가?
그래?
응. 아, 여기 머리 아픈데 냄새. 아.
뭐야?
새, 인형.
너무 신기해.
응, 아리가 있네.
응.
근데 여기는 왜 안 시원해? 왜 에어컨을 안 트는 거야? 아, 여기 더워, 여기. 밖에보다 여기가 더 덥네. 아. 저희는 픽업 시간에 맞춰서 베이크하우스 도착했습니다. 표! 자기 핸드폰 번호 검사하는구나. 다른 사람이 가지고 튈까봐.
Thank you.
Thank you. 이것도 인증샷 찍으셔야지, 사진.
드디어.
여기서 이렇게 찍으셔야지.
이게 뭐라고?
뒤로 와, 좀 더.
이게 뭔디?
그거 이게 뭐라고 사람들이 이렇게 줄을 서.
이게 뭔디?
색깔이 다르네.
다르긴 다르네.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뭐길래.
어제 그거 밤에 산 그거랑 비교하면 줄 서서 먹을 만해?
맛있네. <laughs>
어제 그거랑 비교하면 첫날 거는?
맛있네.
첫날 거도 괜찮았는데.
난 첫날 것도 그냥 그랬어. 이거 진짜 맛있다.
사람들이 줄 서서 먹는 이유가 있어?
여기 이거 겉에가 약간 카라멜 맛 나.
그렇지.
맛있네. 맛있지?
그거랑 다르네.
그지?
어제 시장에서 산 거는 너무 계란에 물 탄 거 같았어.
아, 이거 진짜 맛있네.
하나 먹어. 사람들이 먹어야 돼.
이거 최대 몇 개야?
많이 살 수 있겠지?
아, 더 살 걸 그랬네.
너 6개, 나 6개 살 수 있을걸?
그렇게 살 걸 그랬다. 나는 뭐 에그타르트 맛이어봤자 뭐 그냥.
근데 계란이니까 금방 쉬지. 날씨가 더운데 어떻게 먹으려고?
이게 카라멜 맛 나, 여기. 짜먹자. 맛있게 먹어야 돼.
공항 가서 먹게?
맛있다. 그지? 더 살걸!
어떻게 사? 가서 뭐해? 어디다 달라고? 캐리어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먹을 거?
들고 가면 되지.
저거.
공항 전에 먹지.
응. 아, 손 닦고 와, 차라리. 여기. 내 5개 손 닦고 와. 맛있긴 하는데 다른 거에 비해서 입소문이 무섭습니다. 그럼 저희는 호텔에 짐 맡겨둔 거 찾으러 가보겠습니다.